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고민이머니의 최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인만입니다.
소장님, 12월 무지무지 바쁘시지요?
예. 진짜 바빠.
진짜 바빠?
바빠. 왜?
그래서 오늘 사연 하나만 들고 왔지.
하나만? 근데 왠지 뭔가 좀 찝찝한 그 똘똘한 하나가 기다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왜? 불안해? 그래? 맞아. 그런 거 맞아.
<laughs>
<laughs> 아니, 요즘 뭐 전세 사기 20, 30대 어마어마하다고 뉴스에서 바바박 때리던데.
맞아.
아, 그래서 특별편을 준비했다니까 오늘?
제대로 준비했네.
잘했죠? 그죠?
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털자, 털어. 완전 털자. <laughs> 자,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야수의 심장 <laughs> 님이 미녀 야수가 생각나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 그러니까.
저는 최근 전세 사기 위험에 놓인 고민남입니다. 급하게 전셋집을 구하면서 기존에 알던 부동산의 추천으로 전세 6천만 원짜리 구축 빌라를 추천받았습니다. 겉은 올드했으나 내부는 리모델링이 되어 있었는데요. 시간이 촉박한 탓에 매매가와 보증보험 가입 여부만 확인했습니다. 전세가가 매매가의 100%였지만 해당 금액대에 매물이 많지 않고 보증보험이 100% 가입되며 가입이 되지 않을 시 계약 파기 해준다는 말에 계약을 체결했죠. 자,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어요. 자, 계약 체결 후 감정가가 6,100만 원을 받았고요. 보증보험 가입 신청을 받았으나 그 사이에 임대인이 바뀌고 부동산 폐업을 하십니다. 보증보험 가입 서류 중에 새로 바뀐 임대인의 인감증명서가 필요해서 요청하였으나 연락 두절. 현재 전입신고만 한 채 보증보험 가입을 못한 상태예요. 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제가 하나만 준비한 이유가 명확하게 보이시죠?
와, 이게 뭐 말만 들어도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네.
<laughs> 어떻게? 아니 그냥 본인 몸을 불태우러 그냥 화로 속에 확 들어갔어.
불나방 같아, 불나방.
그렇죠? 아니 이게 예.
전세 가격이 6천인데 감정 가격이 6,100 나왔다는 거잖아.
뭔 뜻이에요 이게? 좀 쉽게 설명해봐. 나는 6천인데 6,100만 원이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뭐가 좋아? 우리가 항상 역지사지를 해야 되는데 보증보험 회사, 나는 이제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입장.
네. 네.
보증보험이란 게 뭐예요? 보증보험 회사에서 돈을 못 갚으면 6천만 원을 주는 거잖아요.
네.
주인이 전세금을 안 돌려주면 돈 떼이죠.
그렇죠.
그럼 그 돈 누구한테 받을까요?
못 받지?
그러면 집주인한테 구상권 청구를 해서 뭔가 경매를 넘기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주세요.
6천만 원 빌려줬는데 집의 시세가 6,100만 원의 가치밖에 없다는 거지.
100?
경매 넘기면 보통 한 70% 낙찰되니까 6천만 원 주고 4천 건져.
아, 그럼 4천? 4천. 완전 손해.
그러니까 보증보험 회사 입장에서는 이걸 오케이 해줘야 돼요? 안 해줘야 돼요?
아, 안 해줘야 되지.
나라도 안 해주지.
그 심각한,
일반적으로는 시세가 감정가격이 더 높아야지.
이거 심각한 고민이구나.
담보 물건이니까.
전세 사기가 도대체 몇 가지가 있어요?
전세 사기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후발적으로 사기가 되는 경우, 결과적인 사기가 되는 경우도 있지.
깡통전세.
깡통 전세 같은 거.
깡통전세.
뭐 부동산 시장 분위기 안 좋아져가지고 요즘 금리가 올라가지고 안 좋아져서 매매 가격이 떨어져.
네. 그렇죠.
전세 가격도 떨어져. 자, 전세는 매매 가격이 떨어지거나 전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4억을 돌려줘야 되는데 새롭게 들어올 사람이 3억밖에 안 줘.
깡통. 아.
시세가 3억이야. 1억 원 차이가 나잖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면 세입자는 받아야 될 돈 못 받게 되고, 그러면 울며 겨자 먹기로 계속 눌러 앉아서 살아야 되는, 주인도 일부러 의도하지 않았잖아.
아.
두 번째는 의도를 했어.
맘먹고?
작정을 한 거야. 뭐 이중계약 같은 게 이제 대표적인 건데.
들어봤어요. 노숙자분들한테 드렸다가 실제 진짜 계약을 했어. 계약할 사람 계약했는데 이분이 전세를 갚을 능력이 안 되니까 이걸 경매로 넘겨버린 그 사이에 이분은 이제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런 경우들도 있고, 집주인하고는 월세로 계약을 해.
뭐 그런 케이스도 있고.
보증금 1,000에 월 100만 원. 근데 딴 사람한테, 새로운 사람한테는 전세를 받는, 전세 계약을 받는 거야. 목돈으로 1억.
진짜 있어요? 그런 케이스가?
있지, 있지. 근데 그게 한 명이 아니라 한 50채가 된다고 하면 50억이 내 통장에 들어오잖아요.
우와.
그 다음 잠수 타는 거지. 집주인한테 전화하니까 집주인은 무슨 소리예요?
나 그런 적 없는데요?
보증금 1,000에 100만 원인데요? 어? 어떻게 된 거야? 중간에 있는 사람이 해먹고 잠수를 탄 거죠. 그 다음에 뭐 신탁 같은 거.
신탁?
신탁이 뭐냐면 뭐 위탁자, 수탁자라고 하는데, 명의는 실제 소유주는 난데 어떤 사업상이나 어떤 이유 때문에 잠시 신탁을 해서 명의를 잠시 신탁 등기를 하고 넘긴단 말이에요.
네. 한 대 맡겨? 네.
근데 이제 전세 계약을 하게 되면 실제 주인인 줄 알았는데 제대로 안 알아보고 엉뚱한 계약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 그러면 이렇게 전세 사기가 많고 유형도 많고 진짜 케바케인 게 너무 많은데 뭐 없어? 정부에서 안 해? 아무것도?
근본 대책이 될 수는 없는 거지.
아, 진짜.
전세 제도 자체가 이게 채권 계약이란 말이에요. 사람과 사람이 그냥 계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우리 임대차 보호법도 나온 거잖아요. 또 세금을 안 내서 경매 넘어가는 집들도 있거든. 집주인이 세금 체납을 하면 국가에서 공매로 넘겨버린다고. 그래서 계약할 때 세금 체납 정보를 물어볼 수 있게, 근데 이제 의무적으로 공개할 수 있게 그런 내용들도 들어가고, 그래도 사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버글버글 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완벽한, 그 정부가 아무리 노력해도 완벽한 대책이 될 수가 없어.
네. 네.
이분은 처음부터 잘못된 거야. 우리 세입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전세금을 못 받으면 최악의 경우 뭘 해야 될까?
네.
내놔 말로 했는데 안 들어.
법적으로 뭐 걸어야지.
그렇죠. 그렇지. 반환 소송.
뭘 걸어?
소송이 뭐야? 판결 받아서 결국에는 경매에서 낙찰되면 내가 그 돈을 받는단 말이에요. 낙찰금에 대해서. 근데 자, 생각해보면 나 전세가 6천인데 시세가 6,100이야. 경매 넘기면 4천만 원.
그럼 2천만 원
2천만 원 못 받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된 거라고. 시세 대비 전세금과 대출금을 합해서 70%가 넘어가면 위험하다는 거야. 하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왜 했느냐? 보증보험 가입이 된다라고 하니까.
덜컥 그냥 해버린 거.
덜컥 했지. 이게 보증보험이 가입이 안 되면 이 계약은 무효라 한다는 내용을 반드시 넣어야 되고, 근데 이게 문제는 임대인이 뭐 연락도 안 되고 잠수 탔다라고 하니까 이제 골치 아프지.
무연한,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잠수 타면? 엄청.
집주인이 연락이 안 돼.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일단은 내용 증명을 보내야지. 법적인 효력은 없는데 내용 증명을 보내야 나중에 소송할 때 내용 증명이 법적인 근거가 되죠.
네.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돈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했구나라는 거.
근거가.
그래서 내용 증명을 먼저 보내요.
네.
보냈는데 안 받으면 이제 법원에 가서 공시송달이라는 또 제도가 있어요.
송달.
공시송달하고 이제 또 소송해야지. 그런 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이제 법원에 가서 소장 접수하고 반환 소송해서 경매로 최악의 경우는 이제 그런 상황을 가야 되고, 그런 상황까지 안 가려면 일단 예방.
네, 해야죠. 전세를 알아볼 때 스텝을 좀 명확하게 몇 개를 읊어주세요.
첫 번째 스텝은 말씀드렸듯이 시세 대비 70% 넘는 집은 가급적이면 패스해라. 나는 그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면 반드시 보증보험 가입 필수고, 그게 나도 오케이가 되면 안 해야 된다.
해라.
그래서 잔금 치기 전에 반드시 해가지고 그 결과 받아본 다음에 오케이 나오면 그때 모든 절차를 끝내는 게 맞겠다.
네.
그것도 불안해. 나 이 집에 너무 들어가고 싶어. 조건이 너무 좋아.
<laughs> 그럼 어떡해?
그러면 월세로. 월세가 사실은 가장 안전한 제도예요.
월세로.
최우선 변제금이라는 제도가 있단 말이에요.
오.
서민들을 위해서 최소로 법적으로 이 금액은 무조건 최우선으로 해줘라. 경매 넘어가면 근저당, 은행이 근저당 잡더라도 야, 안 돼. 서민들을 위해서 최소 금액 정도는 보호해주자. 최우선 변제금 제도가 있단 말이에요. 서울 기준에서 최근에 보면 보증금 1억 6,500만 원 이하는 5,500만 원까지는 보호가 돼요.
네. 꽤 되는구나. 네.
그러니까 월세로 가면 보증금을 1,000만 원, 2천만 원은 최우선으로 경매 넘어가도 1,000만 원 못 건지겠냐고. 그거 건지고 월세 같은 경우는 매달 내다가 주인이 문제가 되면 안 내면 그만이니까.
그러네.
그래서 최우선 변제금 이하로 보증금을 만들고 월세로 가는 게 가장 안전하다. 특히 신축 빌라는 저는 월세 꼭 추천합니다. 월세가 제일 깔끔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월세.
진짜. 근데 전세는 복잡하잖아.
아.
대항력 해야 되죠. 전입신고해야지. 확정일자 받아야지. 돈 못 받는 경우 있잖아요.
네.
집주인한테 딴 집을 가야 되는데 돈을 못 받았어. 그러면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제도로 또 법원에 가서 해놓고 가야 돼. 내가 짐을 다 빼서 이사 가버리면 나 대항력이 없어져. 내 전세금을 못 건져.
아이고.
그 이사 가면 안 되는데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 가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전세는 좀 복잡하잖아.
정말 복잡하구나. 근데 요즘 뉴스 보면 등기부등본도 못 믿는다면서.
등기부등본이 뭐냐면 모든 권리관계가 다 나와요.
네.
표제부, 갑구, 을구 세 개로 구성되는데, 표제부가 뭐냐면 부동산에 대한 기본적인 위치, 동호수, 뭐 대지지분, 전용 면적, 뭐 부동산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갑구는 갑이잖아.
네. 되지. 맞아요. 네.
소유권, 주인이 누구고 언제 샀고 압류가 있는지 가압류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을구는 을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저당이 잡혔거나 전세권이 있거나 이런 게 이제 을구인데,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계약할 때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야 되는데 최근에 사건이 발생했죠.
네.
근저당이 있었는데 말소된 거예요. 돈 갚았다는 얘기지.
라인이 이렇게 거기 있었어?
빨간색으로.
네.
대출 없네?
없어요, 저요.
샀는데 3년이 지났는데 은행에서 빨간 줄 끈 거를 다시 없애버리겠다.
막 이런.
담보권 효력을 다시 살리겠다. 알고 보니까 팔았는 사람이 허위로 가짜 서류를 만들어 가지고 등기소에 낸 거야.
네.
나 돈 갚았다고.
가짜로? 이거 맘먹고, 네.
사기친 거지, 위조로. 이제 여기서 팁. 등기부 등본은 공신력이 없다.
알려주세요.
공신력이 없다는 얘기야.
뭐 믿고 가야 돼?
권리관계에 대한 정보 제공을 해주지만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 전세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계약서에 권리관계 등기부등본을 기본으로 하고 문제가 생기면 전주인, 매도인이 전적인 책임이 있다는 내용이 특약상에 넣어야 되고, 그래도 불안해.
네. 네.
그런 경우라면 권리보험도 있어요.
보험. 다 돈 들어가는 거죠?
그치? 그래서 보험을 들면 그렇게 사기 사건이 생겼을 때 보험회사에서 해줄 수는 있지.
그러면은 이분이 해야 될 스텝을 좀 알려주세요.
내용 증명을 일단 보내야 되고, 보내고 기다려. 연락이 안 와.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이제 한번 찾아가 보는 거지.
네. 아, 그 집에
내 재산 내가 지켜야 되니까 찾아가서 문 똑똑똑똑똑똑. 이거는 시간 끌 문제가 아니고 빨리 해보고, 그것도 안 되면 공시송달 보내고 법원에 가가지고 뭔가 법적인 절차를 좀 밟아야 되지 않을까.
밟아라.
잘못하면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고 집주인 계속 연락이 안 되면 나는 그 집에 이제 노예가 되는 거지. 이사도 못 가고 이제 계속 눌러 앉아. 대항력은 있으니까 그냥 돈 받을 때까지 계속 그렇게 사는 거죠. 이제 최대한 빠른 액션. 내가 움직여야지 어느 누구도 해결해 주지 않는다.
지금 당장 내용 증명 빨리 보내는 걸로.
내용증명 보내고 바로 찾아가라. 그리고 협조 요청하고, 그래도 안 되면 변호사 만나서 빨리 소송하는 게 좋겠다.
찾아가라. 근데 요즘 20, 30대가 정말 이런 이슈에 엄청 너무 타고 있어서, 예, 그래서, 근데 저도 오늘 되게 많이 배웠어요.
많지. 부동산을 잘 모르니까. 임차권 등기 명령도 있었고, 전세권 설정도 있고,
근데, 그거 처음 들었던 애들. 예, 그래서 아니, 그래, 돈 들이면 할 것 많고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많다. 이 영상을 리플레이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고 적은 다음에 돈을 챙기시는 걸로. <laughs> 여러분 자신이 돈을 내고 하지 않으면 지킬 수 없는 게 돈입니다.
나의 돈은 내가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 오늘 마무리해볼까요?
네.
<laughs> 부동산 머니.
고민이 머니.